안녕하세요. 결혼한 지 삼 년 된 삼십 대 여성입니다. 시어머니의 말도 안 되는 계산법 때문에 복장이 터질 것 같아서 하소연하러 왔습니다. 욕심이 사나워도 정도가 있지. 게다가 남편까지 어머님 편을 들고 나서니 제가 버텨낼 재간이 없네요. 지금은 한심해서 쳐다보기도 싫은 남편이지만 이런 남편과도 뜨거웠던 시절이 있습니다. 남편과는 지인의 소개로 알게 되었는데 저는 당시 제 사업을 꾸려나가고 있었고 남편은 대기업에 다니는 회사원이었어요. 말이 나왔으니 말이지만 제가 원해서 한 소개팅은 아니었네요. 사업상 알게 된 지인이었는데 남편은 지인의 친척이었고 아무튼 이런저런 이유로 제가 소개팅 자리를 마다할 수가 없었지요. 솔직히 사업하는 사람 입장에선 인맥관리가 무엇보다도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싫은 술자리 한번 나간다 생각하고 나갔달까요. 하지만 그렇게 만난 남편과는 대화도 잘 통하고 취미생활도 비슷해서 이야기가 끊이질 않았습니다. 게다가 제가 하는 사업과 남편이 담당하는 업무 분야가 비슷하다 보니 고충이랄까 공감되는 일도 많았고요. 이후로 남편이 몇 번이고 애프터 신청을 해왔고 그렇게 저희는 사귀는 사이가 되었어요. 사귄 지 사 년차쯤 되던 해에 남편이 먼저 프로포즈도 해왔지요. 저도 여자니까 프로포즈를 받았을 땐 당연히 기뻤습니다. 어느덧 나이도 서른 중반을 향해 달려가고 있었으니 조급한 시기이기도 했으니까요. 그런데 황당하게도 결혼 이야기가 오가면서 서로 주머니 사정을 오픈했더니 시쳇말로 남편이 개털이더라고요. 솔직히 이건 좀 비약이 심하고 아무튼 저에 비하면 가진 게 너무 없었어요. 회사 생활을 팔 년이나 한 남자가 그것도 대기업을 다녔으면서 모아둔 돈이라곤 고작 육천만 원이 전부였거든요. 당시 남편 실수령이 한 달에 오백 정도였으니 제가 왜 실망했는지 이해가 되실 거예요. 육천이 절대로 적은 돈은 아니지만 사귀는 내내 경제 개념이 없다는 느낌은 없었는데 어쩌다 그렇게 된 건지 이해가 안 되대요. 그래서 남편에게 대놓고 물어봤습니다. 돈 관리를 어떻게 했길래 이것밖에 못 모았느냐고요. 그러자 남편이 말하기를 요 몇 년 시부모님 사정이 좋지 않았답니다. 아버님은 대기업을 다니시다 사업을 하시겠다며 하루아침에 가족들과 상의도 없이 회사를 관두고 나오셨대요. 그리고 퇴직금을 받아 사업을 시작하셨는데 그게 요식업일 줄은 아무도 몰랐답니다. 문제는 저희 아버님이 평생 남이 해주는 음식을 드시기나 해보셨지 당신 손으로 라면 하나 끓여본 적 없으신 분이라는 거지요. 그러니 자연히 그 사업이라는 식당 일은 어머님 몫이 되었는데 저희 어머님은 며느리로서 이렇게 표현하기 꽤나 조심스럽습니다만 옆에서 지켜본 바로는 놀기 좋아하시고 천성이 부지런한 분은 못 되세요. 게다가 그동안 전업주부로 아버님이 가져다주는 월급으로 생활하시던 분이었는데 갑자기 장사를 하라며 아버님이 앞치마를 던져주고 정작 아버님은 골프다 뭐다 놀러다니기 바쁘셨다네요. 그러니 어머님 기분이 좋을 리 있었겠어요? 하다못해 아버님 같이 식당에 나와 계시기라도 했다면 달랐겠지만요.
아무튼 그래서 어머님도 식당 일을 등한시하기 시작하셨고 그러니 이른바 오픈빨로 생겼던 몇몇 손님들도 다 떨어져 나가더랍니다. 그렇게 시쳇말로 식당 말아먹는데 딱 이 년 걸리더래요. 게다가 뒤늦게 아버님이 어떻게 수습이라도 해보시려고 손을 대시면서 일은 더 걷잡을 수 없이 커졌는데 그 이유가 살던 집을 담보로 대출받고 카드론 받고 제삼 금융권에까지 손을 대신 거지요. 남편이 이 모든 사실을 알게 되었을 때는 뭐 달리 손쓸 방법이 없었다네요. 그래서 가게를 정리하고 이후로 시부모님은 살던 집도 파시고 지금의 집으로 이사를 하셨습니다. 두 분 다 크게 충격을 받으셔서 그 충격에서 헤어나오는 몇 년 동안 남편이 금전적으로 도움을 많이 드릴 수밖에 없었고요. 그리고는 이런 속사정을 털어놓으면서 지금은 아버님도 정신 차리시고 인근 주차장에서 관리 일을 하고 계시고 어머님도 식당에서 일을 하고 계시다며 저더러 자기를 이해해 줄 수 없겠냐고 묻더군요. 그런 남편의 얼굴에다 대고 제가 뭐라고 타박을 할 수가 없었어요. 사람이 살다 보면 실패도 할 수 있는 거고 가족이니 도울 수도 있는 거라고 생각했으니까요. 그리고 저희 친정부모님도 사업을 하시기 때문에 사업이라는 게 절대로 자기 뜻대로 되는 게 아니라는 건 진작에 알고 있었거든요. 물론 저희 친정부모님은 처음 시작하셨을 때부터 지금까지도 열심히 하지 않으신 날이 없다고 믿습니다. 아무튼 그때는 남편도 많이 사랑하고 있었고 그래서 남편의 사정이 딱하다 생각했지 파혼 쪽으로는 생각을 못했어요. 그리고 제 입장에서도 파혼을 하기엔 여러 가지로 솔직히 아쉬운 부분이 있었어요. 일단은 서른셋이라는 제 나이에 이 남자랑 헤어져서 또 누구를 만나나 걱정도 되고 겁도 났거든요. 그리고 제 하루가 사업 때문에 정말 눈코 뜰 새 없이 바쁠 때가 많아요. 그래서 누구와 결혼을 하더라도 사람들이 말하는 내조 잘하는 현모양처는 솔직히 자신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내조는커녕 제가 외조를 받아야 할 판이었으니까요. 그리고 부끄러운 말이지만 저는 데이트 약속보다는 늘 사업이 우선이었기 때문에 남편과 이런저런 계획을 세워놓고도 몇 번이나 바람을 맞춘 적이 있어요. 그런데 그때마다 남편은 제 탓을 한 적이 없고 오히려 열심히 사는 저를 기특하다 추켜 세워주대요. 그래서 남편과 함께라면 사업도 가정도 잘 꾸려나갈 수 있을 거란 확신을 갖게 되었지요. 몇몇 친구들은 제가 아까운 결혼이라며 혀를 차기도 했지만 인생의 돈이 전부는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삼억 플러스 알파 그리고 남편이 육천 그렇게 들여서 결혼했어요. 남편이 혼수랍시고 자기가 타던 차를 가져오긴 했지만 저 역시 제 차가 따로 있었으니 그건 말하나만 하고요. 사는 곳은 제가 고집을 부려 지금의 아파트를 매매했네요.
그런데 막상 결혼을 하고 나서 얼마 지나지 않았을 때였어요. 평소처럼 출근했던 남편이 점심시간이 좀 지나서 집에 왔더라고요. 제가 무슨 일로 이렇게 일찍 왔냐 하니까 넥타이를 풀어헤치며 씩씩거리더니 방금 회사 때려쳤답니다. 그리고는 주절주절 설명을 하는데 저도 너무 황당했던지라 정확히 기억이 나진 않네요. 뭐라더라. 자기가 속해 있던 부서가 개편이 되면서 자기가 이상한 부서로 발령이 났다나요. 그래서 홧김에 때려쳤다는데 어처구니가 없더라고요. 아무리 맞벌이 중이라고 해도 저는 남편이 저희 가정의 기둥이자 가장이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저랑 상의 한마디 없이 자기 기분이 안 좋다고 하루아침에 회사를 때려쳤다는 게요. 이렇게 무책임한 사람이었나 싶어서 실망스럽기도 했어요. 그런데 제 속마음을 읽기라도 한 건지 남편이 하는 말이 자기가 경력도 있고 그래서 이직은 식은 죽 먹기랍니다. 그러면서 한 이 주 정도 쉬고 바로 다시 새로운 직장 알아봐서 출근할 거니 걱정하지 말라대요. 그리고 그토록 자신만만해하는 남편에게 제가 뭐라고 하기도 그래서 일단은 지켜보겠다고 알겠다 했지요. 하지만 인생이 자기 마음먹은 대로 되는 법이 있던가요? 이 주가 아니라 두 달이 지나가도록 남편은 새로운 직장을 찾지 못했습니다. 자기 딴에는 여기저기 이력서도 내고 하는 것 같던데 좋은 소식 한 번을 듣기가 힘들더라고요. 제일 괴로운 사람은 남편이었겠지만 저도 점점 지켜보고만 있기가 괴롭더군요. 그런데 그런 와중에 어머님한테 연락을 받았습니다. 하시는 말씀이 남편이 보내주던 용돈이 끊어진 지 오래라면서 언제 보내줄 거냐고 하시더라고요. 양가에 용돈을 드린다거나 그런 부분도 각자 하기로 했던지라 저로서는 그런 어머님의 불평과 요구가 부담스러웠어요. 게다가 어머님 또한 남편이 직장을 관뒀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기 때문에 좀 어이가 없기도 했네요. 말이 나와서 말이지만 솔직히 시부모님, 저희 부부 결혼할 때 정말 일 원 한 푼 안 도와주셨거든요. 그뿐만이 아니라 축의금까지 싹 다 가져가셔가지고 식대도 저희 친정부모님이 대신 내주셨고요. 그런데 결혼한 지 일 년도 안 돼서 집안 재정을 책임지게 된 며느리한테 용돈을 운운하신다는 게 저로서는 솔직히 이해하기가 힘들었지요. 제가 남편이 다시 직장을 구하는 대로 용돈을 드리던지 하지 않겠냐고 조금만 기다려주시라 했습니다. 제가 대신 드리겠다 그런 이야기를 기대하신 눈치셨지만 모른 채 했어요. 그러자 어머님이 노발대발 난리를 치시대요. 지금 당신 아들 백수라고 시부모도 무시하는 거냐면서 며느리도 자식이라던데 너는 예단도 하나 안 해오더니 이대로 시부모가 거리로 나앉았으면 좋겠냐 굶어 죽었으면 좋겠냐 하는 말도 안 되는 생떼를 쓰시기도 하셨지요. 하지만 저는 그런 어머님의 협박에도 눈 하나 깜빡하지 않았습니다. 거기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무엇보다도 어머님이 신우에게는 어떻게 해주고 계신지 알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남편에게는 아래로 일곱 살이나 어린 여동생, 그러니까 신우가 하나 있어요. 얼굴도 제법 예쁘장하니 더 어렸을 때는 인기도 좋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인지 신우는 걸핏하면 자기 입으로 자기는 얼굴로 먹고 살 거란 소리를 해댔습니다. 잘난 남자 하나 물어서 팔자를 고칠 거라는 남사스러운 소리도 곧잘 해댔고요. 그리고 고슴도치도 지새끼는 예쁘다고 한다더니 저희 어머님이 딱 그러신 분이셨지요. 어머님 눈에야 어머님이 배 아파 낳은 딸이니 얼마나 예쁘고 사랑스러웠겠어요. 그래서인지 신우의 외모 관리에 들어가는 돈이라면 정말 머리카락을 팔아서라도 대주실 판이었습니다. 남편이야 자기 어머니고 자기 여동생이니 별 생각이 없었는지 모르겠지만 제삼자인 제가 보기엔 솔직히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았지요. 특히나 아들한테 용돈을 받아서는 그걸로 딸 뒷바라지를 한다는 게 제가 며느리라서 그런 건지 탐탁치 않대요. 아무튼 어머님은 계속해서 집요하게 저에게 용돈을 요구하셨습니다. 저는 없다고 못 드린다고 딱 버티고 있었고요. 그리고 이런 신경전이 이어지던 와중에 남편이 저더러 자기도 제 사업에 껴주면 안 되냐고 묻더라고요. 이직을 하려고 해도 전에 다니던 직장보다 조건도 안 좋고 자존심이 상한다면서, 그러면서 저더러 자기 예전 직장 조건에 맞춰서 자기를 뽑아달라는데 황당하기 짝이 없었지요. 그래서 그렇게는 못한다고, 조건이 기대만큼 안 되더라도 어쩌겠냐고 다른 직장으로 가라 했습니다. 나는 남편을 내 직원으로 둘 생각이 없다고요. 그리고 남편이 자기가 저한테 실망을 했던 게 이때부터였답니다. 어머님 아버님한테 자기 대신 용돈을 안 드렸을 때도 서운하기는 했지만 저를 이해하려고 노력했다나요. 자기가 워낙에 해온 게 없으니까 제가 서운해서 그랬을 거라고요. 하지만 직장 문제만큼은 저 때문에 결국 자기가 전에 다니던 회사보다 못한 곳에 가게 되었다면서 전부 다 저 때문이라고 제 탓을 하더군요. 게다가 자기가 저였으면 남편 기라도 살려줄 셈으로 대표 자리도 턱하니 내줬을 거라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더라니까요. 그런 남편이 얼마나 한심하던지 뭐라고 반박도 하기 귀찮을 지경이었어요. 그래도 어찌저찌 결혼 생활은 이어졌습니다. 예전같이 즐겁고 행복한 부부가 아닌 그냥 같이 사는 뜨뜻미지근한 사이가 된 거지요. 그래도 다른 부부들도 몇 년 살면 다 저희처럼 사는 거라 생각하고 서운한 마음은 한 곳에 묻어두고 그렇게 지냈네요. 사업만으로도 충분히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상황에서 남편하고 괜히 부딪혀서 신경 쓸 일을 만들고 싶지도 않았어요. 그러다 올해 초 아주 어이없는 상황을 맞닥뜨리게 되었습니다. 삼억 중반대에 들어왔던 저희 아파트는 급등과 급락을 거듭하며 그래도 안정적으로 팔억대에 안착을 했어요. 하지만 집값에 크게 연연하지 않았던 이유가 저희는 어차피 이 집 한 채뿐이고 당장 어디로 이사를 갈 계획도 없었거든요. 그런데 저희 어머님과 남편은 저와는 생각이 많이 달랐더라고요. 발단은 신우가 결혼할 사람이라며 남자를 데려오면서부터였습니다.
그렇게 잘난 남자 타령을 하더니 이렇게 표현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신우가 어디서 치과 의사를 잡아왔어요. 그런데 문제는 신우가 어지간히 잘 사는 집 딸 행세를 했던 모양이에요. 저는 몰랐는데 요새는 어디 회사에 등록해서 한 달에 얼마씩 돈을 내면 명품 가방뿐만 아니라 옷하고 신발도 빌려주고 그런다대요. 그리고 저희 신우가 떡하니 그런 회사에 등록을 해놓고서는 한마디로 매일같이 남의 것을 빌려다가 명품녀 행세를 하고 다녔더라고요. 솔직히 말해서 신우가 그러고 다녔든 말았든 그건 뭐 제 알바는 아니지요. 어떻게 생각해보면 그러고 사는 것도 재주 좋다 싶기도 했고요. 하지만 신우가 저희 친정부모님 사업을 마치 시부모님이 하는 것처럼 거짓말을 했다는 것과 제가 힘들게 일군 제 사업을 마치 자기 오빠, 그러니까 저희 남편이 한 것처럼 결혼할 남자 집안에 말했다고 했을 땐 어처구니가 없고 화도 나대요. 제가 동조한 것도 아닌데 신우의 거짓말에 공범이 된 기분이었으니까요. 그리고 얼마 후 떡하니 상견례 날짜까지 잡아온 신우가 저한테 거의 싹싹 빌다시피 하면서 한 번만 그냥 넘어가 달라고 그러대요. 그리고 저는 안 되는 줄 알면서도 가족이란 이유로 알겠다 했고요. 그런데 상견례 당일 남자 쪽에서 먼저 얼마를 해올 수 있는지 저희 어머님한테 대놓고 묻더라고요. 그러자 어머님이 저를 쓱 보시더니 한 이억은 해갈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속사정을 뻔히 아는 저로서는 어머님이 말씀하신 숫자가 허무맹랑하게 들릴 뿐이었지요. 그러자 남자 쪽에서는 그럼 이억으로 알고 있겠다며 예단 목록은 신우를 통해서 따로 보내겠다고 하대요. 저와 남편이 결혼할 때랑은 판이하게 다른 상황에 전 할 말을 잃고 말았어요. 그렇게 상견례 자리가 끝나고 시부모님과 신우 그리고 저희 부부까지 근처 카페로 이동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는 어머님이 먼저 말문을 여셨는데 하시는 말씀이 가관이었어요. 어머님이 저더러 빠른 시일 내에 이사갈 준비를 하라고 하셨거든요. 생각지도 못한 어머님의 말씀에 제가 이사를 왜 가냐고 물었더니 아파트값 오른 거 거기서 신우 시집갈 돈을 줘야 할 거 아니냐는 거예요. 그리고는 하는 소리가 남편이 결혼할 때 들고 온 육천, 그거 사실 어머님 돈이랍니다. 어머님이 남편한테 빌려주신 거라며 이참에 집 팔아서 이억으로 갚으래요. 아파트 값이 두 배 넘게 올랐으니 이억 정도는 당신 몫이나 다름없다나요? 남편이 어머님께 돈을 빌려서 저에게 장가를 왔다는 말도 금시초문이었지만 설령 그렇다고 해도 어떻게 저렇게 뻔뻔하게 남의 아파트를 팔아라 마라 돈을 내놔라 마라 하지 싶어서 말문이 다 막히대요. 하지만 혼자서 시댁 식구 전부를 상대하려면 정신을 똑바로 차려야겠다 싶어서 깊은 숨 한번 내쉬고 그렇게는 못한다 했습니다. 이사를 갈 생각도 없고 집을 팔 생각은 더욱이 없고 무엇보다 어머님께 제가 이억을 드려야 할 이유를 모르겠다고요. 그리고는 설령 어머님이 남편에게 육천을 빌려주신 게 사실이라고 하면 두 사람 간의 채무관계이니 두 사람이 알아서 해결하라 했어요.
아파트는 오롯이 제 명의고 아파트값 삼억 육천 중 육천 정도만 남편이 부담, 나머지는 전부 제 돈이었으니까요. 제가 정말이지 어머님이 한마디 받아칠 틈도 드리지 않고 따다다다 쏘아대듯 말을 이어갔네요. 그러자 어머님은 물론이고 아버님과 남편, 신우까지 어이가 없다는 듯 저를 쳐다보더군요. 그러든지 말든지 할 말만 마치고 제가 먼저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정신없이 카페를 빠져나와 막 신호등을 건너려는데 따라 나온 남편이 제 손목을 잡아채더니 당장 들어가서 어머님께 죄송하다 하랍니다. 어머님 말씀이 틀린 거 하나 없다면서 자기 몫에 육천이 없었으면 돈이 부족했으니 지금의 아파트를 사지 못했을 거 아니냐대요. 그러니 이억 정도는 자기 몫이 맞다면서 말도 안 되는 그의 계산법에 저러니 이직을 못했지 싶어서 혀를 다 차게 되더라니까요. 제가 그렇게는 못한다 했습니다. 그러자 남편이 그러면 지금 당장 자기 육천 돌려주고 이참에 갈라서자대요. 전 처음에 제 귀를 의심했어요. 아무리 남편이 한심하고 미운 순간들이 있었어도 이혼하자 소리는 입에 담아본 적이 없었는데 남편은 이혼을 무슨 무기처럼 남발을 해댔거든요. 저는 그대로 카페에 되돌아가 어머님께 육천이고 뭐고 그건 못 드리니 대신 남편이나 데려가시라 했습니다. 어머님 아들이 먼저 이혼 이야기를 입에 올렸으니 저도 이대로 참고만 있을 수는 없다고요. 그리고 말해 뭐하겠어요. 어머님이 저더러 싸가지도 없는 게 시애미한테 와서 이혼을 하네 어쩌네 그런다며 욕을 해대시대요. 뭐라더라. 저더러 은혜를 모르는 배은망덕한 X, 도둑 X라나요. 결국 남편과 저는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듯 서로에게 씻을 수 없는 상처가 될 말들을 토해냈어요. 그렇게 이혼 소송을 시작했습니다. 남편은 위자료로 이억도 아니고 삼억을 요구했는데 저 솔직히 말해서 그냥 남편 돈 토해주고 이혼할까? 아니면 신혼혼수 내가 해주고 상황수습 해버릴까? 나름대로 별 생각을 다 했거든요. 그런데 삼억 소리 딱 듣고선 일원 한 푼도 안 준다 아니 못 준다로 마음을 고쳐먹었네요. 그리고 신우는 결국 파혼했어요. 신우가 해온다는 돈도 안 해오지. 예단도 뭐 진척이 없지. 그러니까 남자 쪽에서 신우 뒷조사를 한 모양이더라고요. 그리고는 결국 신우의 거짓말이 어느 정도 뽀록이 난 거지요. 남자 쪽에서 벌써부터 거짓말 치는 싹수노란 여자를 어떻게 며느리로 들이냐며 없던 일로 하자고 했다대요. 제가 들은 건 거기까지입니다. 어머님은 이걸로 저한테 민사를 건다고 하대요. 저 때문에 이렇게 된 거라면서 위자료를 받겠다나요. 저야 뭐 어디 한번 마음대로 하고 싶은 대로 해보시라 했지요. 에휴, 그래서 지금 변호사와 함께 남편을 상대로 치열하게 싸우는 중입니다. 정말이지 사랑이고 뭐고 돈 앞에는 장사 없다더니 그게 제 이야기가 될 줄은 몰랐는데 씁쓸할 뿐이네요.